송수신기 본체 옆면에 배터리 탈착 버튼을 누르고 배터리 커버를 내려서 배터리를 분리합니다. 배터리 커버 아래쪽에 커버 단자를 아래로 누른 후 열어줍니다. 배터리는 송수신기 각각 AA 건전지 2개가 필요합니다. 배터리 커버를 다시 눌러 닫아준 후 배터리를 잡고 밀어 올려 본체와 결합합니다. 송수신기 파워 버튼을 1에서 2초간 눌러 전원을 켭니다. LCD 화면을 통해 송수신기의 주파수가 일치하는지 확인합니다. 카메라 상단에 shoe mount를 결합하고 고정 나사를 돌려 고정하여 줍니다. XLR 케이블을 수신기의 오른쪽에 사운드 아웃 단자와 캠코더 인풋 1 단자에 연결하여 줍니다. 음량은 캠코더 좌측 다이얼 뚜껑을 열고 인풋 1 다이얼을 통해 조절이 가능합니다.